봅니다. 자, 지수 개념 정리 간단히만 하고 들어갑시다. 얘들아, 이걸 뭐라고 읽어요? 2의 5제곱이라고 부르죠. 어? 얘를 가리켜서 얘를 밑이라고 부르고요. 얘 위에 밑이라고 부르고 <laughs> 이 위에 놈을 지수라고 부릅니다. 이건 다 알고 있죠? 자, 이렇게 부르는데 우리가 헷갈리기 쉬운 거는 제곱근이에요. 얘는 거듭 제곱을 그냥 해놓은 거고 거듭 제곱근은 뭐냐 하면 이런 거야. 만약에 x라는 놈을 제곱했을 때 2가 되는 숫자는 x가 뭡니까? 풀마 루트 2라고 우리가 적죠. 맞아요? 그럼 얘는 2의 2제곱근이 두 개가 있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제곱해서 2가 되는 숫자가 두 개가 지금 보이죠? 다음. 선생님, 그럼 x 3승을 했을 때 1이 되는 숫자는 x가 뭘까요? 1이 있죠? 실수는 1이 있는데 사실은 3개예요. 사실은 3개입니다. 나머지 두 개가 뭔지 우리 구할 수 있어요? 나머지 두 개는 허수예요. 복소수의 영역까지 확장을 해야지 이 두 놈을 구할 수가 있는데 어떻게 구해? 이 방정식 그냥 풀면 나와요. 그렇죠? 방정식 풀면 어떻게 되는데? 이거 인수분해 되잖아. x-1에 x제곱, x제곱 플러스 x에 플러스 이렇게 인수분해 되죠? 이 곱셈 공식 구구단이지. 이거 모르겠는 사람 없겠지. 그럼 얘를 0으로 만드는 x값은 1일 때랑 얘를 0으로 만드는 두 개 또 x값이 있겠죠? 그 두 개의 근은 근의 공식에 넣어보면 허근이 두 개가 튀어나옵니다. 그렇죠? 우리 이걸 어디서 배웠지? 오메가 바를 배운 기억이 있을 겁니다. 기억 있어? 오메가 들어봤지? 어? 자, 요런 놈들이 지금 근인데 우리가 지금 이 문제를 다룰 때는 지수 파트에서는 허수는 거의 취급하지 않아요. 물론 객관식에서 보기에서 가끔 나올 수는 있습니다. 알겠습니까? 자, 그래서 문제에서 만약에 이렇게 물었어요. 1이란 놈의 세제곱근이 지금 3개가 보이죠? 1의 세제곱근은 3개이다 라고 말하면 맞는 거예요. 알겠어요? 1의 세제곱근 중에서 실수인 거는 1개지만 허수까지 합치면 3개가 맞습니다. 그리고 얘들아, 그러면 1의 5제곱근은 몇 개야 이게? 5개예요. 1의 10제곱근은 몇 개게? 10개입니다. 물론 그 중에서 실수는 다 하나씩밖에 없어요. 알겠어요? 이렇게 기억을 하면 돼요. 아, 물론 10제곱근 다르다. 자, 10제곱근 두 개가 있지. 자, 봐봐요. 뭔가의 제곱근을 계산을 할 때 이게 짝수면 풀마가 되죠?
풀마 루트 2가 뜨죠? 맞아요? 가령 이런 것도 있잖아. X의 4제곱이 만약에 81이래요. X값은 뭐뭐 떠? 풀마 3 뜨죠? 맞아요? 근데 그게 다예요? 사실은 4개라며. 허수의 0까지 합치면. 그럼 그 나머지 2개는 뭘까? 플러스 3, 풀마 3이 있고요. 나머지 2개는 풀마 3i예요. 이렇게 4개의 제곱근을 가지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왜? i 4승하면 그냥 1이잖아. 그렇죠? 이거 실제로 의심스러운 사람은 4제곱 해보세요. 무조건 81이 나오게끔 돼 있으니까. 알겠죠? 자, 이렇게 해요. 자, 이런 놈들이 제곱근에 대한 얘기를 간단히 한 거고 문제를 보면서 또 정리를 할 겁니다. 사실은 여기 파트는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고 사실은 계산법이 중요해요. 이 계산법은 이거 책 보지 말고 그냥 내가 적어주는 것만 기억합니다. 가장 쉬운 것부터 2의 1승 곱하기 2의 제곱은 이거 얼마입니까? 2의 3승이지. 너희들이 방금 뭐 했어요? 얘랑 얘를 더했죠. 그리고 다음 2의 3승을 통째로 4승 하면 이거 얼마야? 2의 12제곱이죠. 우리가 이거를 곱했죠. 맞아? 우리가 이렇게 적혀있으면 이게 졸라 쉬운데 나중에 내가 좀 이따 봐봐. 똑같이 문제를 풀 건데 이거를 마치 너희들이 모르는 것처럼 대답을 합니다. 이거 너희들 지금 다 아는 거죠? 알고 있죠? 이거 두 가지로만 갖고 푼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알겠죠? 해봅시다. 다음. 또 하나. 제곱근에서, 그러니까 지수의 성질 중에서 2의 0승은 얼마예요? 1이에요. 모든 숫자 0승은 1로 정의합니다. 알겠어요? 그럼 잘 봐. 내가 요걸 이렇게 적었어요. 아까 우리 제곱근 배웠죠? 루트 2 곱하기 루트 2는 얼마야? 2죠. 내가 얘를 지수 형태로 적으면 이렇게 적을 수가 있습니다. 2에 2의 몇 승 곱하기 몇 승 하면 얘가 2의 1승이 나오겠죠. 그럼 얘가 얘네 지금 얘랑 얘를 더하면 1이 나와야 되지. 근데 이게 두 개가 같죠? 그럼 당연히 얘가 2분의 1일 수밖에 없는 거 아니에요? 맞아요? 그러면 내가 이런 거듭제곱근 형태는 항상 지수를 표현하면 이렇게 분수 형태가 되게끔 돼 있어요. 맞습니까? 그럼 봐봐요. 얘들아, 요거 뭔지 알죠? 요거는 요거 내가 아까 설명 안 했나? X를 3승 했을 때 2가 나온 숫자가 바로 얘예요. 알겠습니까? 자, <laughs> 오박 좀 그만해. X를 3승 했을 때 2가 나온 숫자가 얘라고! 그렇죠? 내가 얘는 뭐라고 적으면 돼요? 2에 3분의 1승 적으면 되는 거 맞지? 그렇죠? 그럼 얘를 3번 곱하면 2의 1승, 즉 2가 딱 뜰 거 아니에요. 맞아요. 이거 이상하지 않죠? 진아 이상하니? 코가 뭐 들어갔나? 벌레 들어갔나? 가렵지? 자, 보세요. 여기까지 했고 다음.
2분의 1 곱하기 2는 1이다. 이 당연한 식을 내가 또 지수 형태로 적어볼게요. 2는 2의 0승은 1이죠. 근데 얘는 2의 1승이라고 적었어요. 그럼 얘는 2의 몇 승이라고 적으면 될까? 몇 승? 내가 얘랑 얘를 더해서 0이 나와야 되죠. 그럼 얘가 뭐면 돼요? 마일이면 되죠? 맞아요? 자, 결론만 얘기를 하자면 거듭제곱근 형태는 반드시 분수꼴로 지수 형태의 표시가 되게 되어 있고요. 이런 역수 형태는 음수로 표시되게끔 되어 있습니다. 이해됩니까? 역수 형태는 음수, 그리고 거듭제곱근 형태는 분수 형태로 표현되게 되어 있다고요. 이거 이해돼요? 자, 그럼 너희들이 연습이 됐는지 한번 간단히만 테스트를 해보자면 3의 마이너스 7분의 4 이런 놈을 내가 만약에 좀 다르게 적어볼게요. 이걸 좀 조작해서. 그럼 이렇게 적으면 됩니다. 음수가 있으면 분모로 내리면 돼요. 3의 7분의 4분의 1 이렇게 적으면 되죠. 그렇죠? 그리고 내가 7분의 4분의 1을 얘가 또 어떻게 얘놈을 이렇게 적을 수도 있어요. 3의 4승의 통째로 7분의 1승 분의 1 이렇게 적을 수 있죠. 그럼 내가 얘를 다시 한번 이 위로 올라와서 분모를 3의 4승은 81이지. 81을 걸고 이거 7제곱근이죠. 그러면 7제곱근의 루트 이런 식으로 쓸 수 있겠지. 돼요? 내가 지금 얘들로 지금 왔다 갔다 갈아타고 있는 거 보이지? 이것들이 자유자재로 되면 그냥 지수가 끝난 거야. 알겠어? 이게 자유자재로. 난 얘를 다시 1로도 바꿀 수 있고 얘를 다시 1로 돌릴 수도 있고 이게 자유자재로 연습만 되면 끝나요. 알겠어요? 요거 연습을 나랑 같이 할 겁니다. 그래서 뭐 이 정도 하면 더 가르칠 거는 특별히 없는데 요런 거만 좀 합시다. 대소비교만 간단히 보고 갈게요. 대소비교. 이런 성질들을 기반으로 우리가 지수를 공부를 할 건데 내가 하나 물어볼게요. 대소비교를 할 건데 3의 20승하고 10의 10승 중에 누가 더 크게? 누가 커? 찬민아.
네?
누가 커? 해봤어?
3에 20점.
누가 커?
3에 20. 아니, 아니. 모르겠어요.
자, 그냥 봐선 보입니까? 잘 안 보이죠?
10에 10점.
맞아요. 이렇게 지수 형태를 내가 누가 클지를 비교할 때 우리가 쓰는 방법은 이 지수를 똑같이 맞추거나 아니면 이 밑을 똑같이 맞추면 돼요. 근데 지금 이 두 개의 밑을 똑같이 맞추기는 힘듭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문제에서는 지수를 맞춰요. 그럼 내가 이걸 어떻게 바꿔요? 얘를 3의 제곱의 통째로 10승으로 바꿔요. 왜? 얘를 10승으로 만들기 위해서. 그럼 얘가 9의 10승이 된다고. 됩니까? 그럼 이게 맞춰지면 그냥 눈으로만 봐도 당연히 얘가 클 수밖에.
맞아요? 요렇게 비교를 합니다. 알겠죠? 알겠어. 다음 또 보세요. 3에 6분의 5승하고 2에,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6분의 5승? 좀 그런데? 4분의 3승하고 누가 더 클까? 이거 반대로 바꾸자. 얘를 4분의 3이라고 하고 얘를 6분의 5라고 합시다. 이거 바로 보이냐? 와, 선생님 그럼 이거 어떻게 맞춰요? 이거 두 개를. 이거 어떻게 맞추지? 지수 어떻게 맞출까요? 자, 요거 이렇게 맞춥니다. 잘 봐요. 3에 얘 12분의 9 콜? 얘는 3에 12분의 10 돼요? 아, 이거 2죠? 그치? 2죠? 이거 문제 살짝 잘못 낸 것 같은데? <laughs> 그지? 이거 2에 3의 9승을 해야 될 판인데? 자. 그럼 그래도 끝까지 한 김에 끝까지 해봅시다. 그럼 얘를 나중에 3의 9승의 통째로 12분의 1승으로 바꿀 수가 있고요. 2의 10승의 통째로 12분의 1승으로 이렇게 만들 수가 있어요. 지금 내가 뭐 성공시켰어요? 지수를 똑같이 맞추는데 성공시킨 거예요. 그럼 나는 얘랑 얘만 비교하면 대소 비교가 가능하죠? 그지? 근데 너희들 모르겠지만, 알겠지만 <laughs> 이거 1024죠? 얘는 훨씬 큰 숫자다. 이거 몇 번만 해봐. 1000 순식간에 넘어간다. 알겠어요? 결론만 말하면 이거 좀 문제가 안 좋아서 그래. 급하게 낸 문제라서. 그쵸? 이런 식으로 식 조작을 한다라는 것만 기억하세요. 이 문제는 그렇게 좋진 않은데 이거 1000 순식간에 넘어간다고. 3의 9승 한 7번만 곱해봐도 1000 넘어갈 거야 아마. 알겠어요? 자, 넘어갑시다.